뭐 시킬 건지는
어? 메뉴를 봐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우리 모르는데. 저기서 얘기하는 거다, 그죠?
여기서 얘기하는 거야. 여기네 order here네.
저기 사람 서 있는
저기 order here라고 적혀져 있잖아.
저쪽에 어디나 여기서는 안 보여.
아니, 저기 그 그림 두 개 있지?
지금 그림 있지요.
그 바로 앞에 뭐 빨간 거 하나 조그만 거 있지?
딱지 같은 게 있어.
그 밑에 뭐라고 써져 있어?
안 보여, 여기서 나는.
아, Quarter Pounder range. Quarter Pounder를 먹어볼까?
뭐 그런가?
Quarter Pounder.
그건 세트야?
아니, 그 햄버거 이름이야.
Quarter pound meal?
어, 그냥 Quarter Pounder meal로 하나 하면 되겠다.
Quarter, quarter,
그리고 Quarter
quarter, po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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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rter pound.
Pounder. Founder가 아니라 pounder.
P야?
아, P야, P.
P야? 아, P, 그건 pounder네. Quarter pounder, quarter pounder meal, please.
응.
Quarter pounder, quarter pounder, quarter pounder meal.
뭐라고 말할 거야?
Yeah. Can I get one quarter pounder, please?
Quarter pounder.
Meal, a quarter pounder meal, please.
음.
엄청 긴장되네. 나 이거 안 하는데 원래. <laughs> 엄청 지금 말을 많은데.
저기 옆에 딱 그림이 나오네.
뭐라고 나와?
주문한 게.
오, 나와.
음.
Welcome to McDonald's. Will be with you one moment.
예.
잠 기다리래. Quarter pounder.
Quarter pounder, pound, quarter pounder 한 다음에 여러 가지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냥 기본으로 먹어보자.
Quarter pound 하면 deluxe 저거.
그냥 Quarter Pounder meal로. Deluxe는 야채가 좀 들어간 것 같아.
그래.
아니면 deluxe로 해보든가.
그래.
Quarter Pounder Deluxe.
Quarter pounder deluxe meal.
13.1불이네.
오케이.
되게 비싸구나. 와, 사진은 그럴듯해 보이네. 토마토도 들어가 있고, 마요 들어가 있고, 샌드위치 들어가 있고, 피클 들어가 있고.
Okay.
가격이 차이가 좀 나는데 그만큼의 값어치가 있나?
Sorry for the wait. Please place your order.
Yeah, can I get one quarter pound deluxe meal, please?
Coke for the drink.
코크.
Coke, just Coke.
Yep.
자, 기다려봐봐.
Yeah, that's all.
It's $11.60. Drive on through.
Yes.
아, can you make it meal?
Excuse me.
Sorry?
Just we need a meal. I mean, a meal.
Meal.
Yep, that's just the medium.
No, no medium, just meal. It's a combo.
Yep, that's the combo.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어떻게 11.6이야? 아, quarter pounder로 했구나.
Okay, thank you.
Drive on through.
Quarter pound deluxe가 아니라 quarter pounder로 했나봐.
Deluxe라고 못 들었나 본데.
Deluxe를 못 들었나봐. 그래서 가격 차이가 좀 났네. Deluxe를 못 들었네. 실패했습니다만. 아니야, 이것도 성공이야.
어디로 가야 돼?
운전만 조심해라. 여기서 confirm하고 medium quarter pound.
Yep. 아, deluxe. Sorry. Yep.
얘기하지 마.
저로 가면 되나?
아, 여기서 계산하고 일로 와서 받는 거야?
잘 찍고 있는 거야?
몰라. 그래도 deluxe만 빼고는 다 알아들었네.
좀 더 디럭스 발음이 좀 좋았어야 되나 보네. Meal인지 meal인지 콤보인지는 알아들은 것 같아. Meal은 들었는 것 같아 확실히.
처음엔 알아들었어. 근데 가격이 내가 잘못, 왜 13.5여야 되는데 11.5여서 왜 그렇지?
그거
그리고 meal을 잘못 들었나 했는데.
Thank you. 확인 한번 해봐.
응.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디럭스 말고 기본이 그 가격이네. 기본으로 콤보했을 때.
자, 봅시다. 뜯어보아요.
아유 진짜. <laughs> 너 왜 그래 진짜.
왜 이렇게 돼 있어 이건?
네가 잘 안 닫은 거지 이거 꺼내고.
진짜. 그렇게 돼 있지 뭐.
디럭스 좀 보자.
디럭스 아니라니까. 디럭스 사는데 실패했잖아. Quarter Pounder.
이거하고 콜라하고.
뭐야, 그렇게 크지도 않네.
그게 크지도 않네.
근데 고기 덩어리가 아마 좀 치즈버거보다 클걸?
이거 잘라야겠다.
응, 잘라야지. 너 지금 먹을 거야?
너 안 먹을 거야?
지금은 안 먹고 싶은데.
그럼 먹지 마. 나도 나.
오빠 안 먹어?
너 안 먹으면 나도 안 먹을 거지.
진짜?
어.
고기가 좀 두툼하긴 하네.
한쪽만 좀 보자. 안 먹을 거지 지금?
내일 먹자, 내일 아침에.
그래.
오, 그대로 덮어서 통에다가 여기다 넣어놓자.
그래. 감자칩도?
감자칩 마음대로 해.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오빠 마음대로 해.
너 마음대로 하면 내가 자를 건데. 이것도 넣어놓자.
하나 더 먹어.
응. 사와가지고 먹지 않고 다 냉장고에 하는 거야?
아니, 밖에서 놔도 될 것 같아. 따뜻해서. 내일 아침에 그냥 먹자.
콜라.
콜라도 먹어.
그럼 콜라 시킨 거야? 성공했네.
그냥 한번 나갔다 오는 재미였어.
아, 그냥 나갔다 오는 재미였어? 4일 동안 일해가지고.
아니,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났어.
진짜?
응.
난 네 배고픈 줄 알고 지금 헐레벌떡 갔다 왔지.
아니, 나 배 안 고픈데. 뭐가 내가 배고파서 헐레벌떡 갔다 왔냐? 너가 그냥 가고 싶었지.
Oh my god. 나는 먹을 거 없나? 난 좀 잘라 먹자.
단맛이 난 단맛이.
좀 잘라 먹으면 되겠다. 너 잘라 먹으면 되네, 이렇게. 맛있다 근데 이거.
야, 이제 그만 가자. 5분만 했었어야 되나 봐. 10분 했는데.
너도 먹어봐. 그거 잘라가지고.
이제 먹을 거 없어.
맛있지?
응, 맛있다.